행복한 여행 갑니다. 오늘 원래 부다페스트로 넘어가려 했는데 친구가 부다페스트에서 일이 없어졌다 해서 여기서 하루 더 relax 하면서 영상 편집도 하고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친구가 지금 시청? 동사무소에 뭐 세금 내러 갈 게 있다 해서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따라오시죠. 갑시다. Go! <laughs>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비가 많이 안 와. 나, no?
No, no.
어, 오케이. Nice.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예, 근데 날씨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빨리 가서 나간 김에 밥도 먹고 하고 오겠습니다. Yes, 가봅시다. 현지인들의 삶에 한번 제가 녹아 들어가서, 같이 이렇게 녹아서, 예, 같이 이제 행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예, 여기는 세금을 내는 곳이라고 합니다. Posta. 아, posta. 아, 오케이. 저기가 입구고요. 지금 세금 내는 게 15일 정도 밀렸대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Wow. 역시 처음 와보는 곳이라 다 신기합니다. 토요일은 12시까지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이상하게 이런데 안에도 이렇게 마트가 있습니다. 저희는 일을 끝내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레트로버거라고 가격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여기 가격을 대충 알려드리면 1050이거든요. 1050이면 엄청 저렴해요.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여기 1050을 알려드리면 3,800원짜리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사실 여기서 먹을 때 저렴하다는 거지 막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이따가 음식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콜라랑 먹습니다. 저희는 이제 음식이 나왔는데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으니까 먹는 거 좀 찍고 싶은데 이렇게 음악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 음악 때문에 빨리 끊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완전 배짱이처럼 여행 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아까 나가서 밥 먹고 와서 지금까지 계속 숙소에 누워서 자고 일어나고 하면서 힐링하면서 완전 힐링 여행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녁 돼가지고 뭘 또 먹어야 되잖아요, 또. 예. 혼자 있을 때는 잘 안 먹더라도 이렇게 같이 이제 친구랑 있을 때는 뭐 먹어야 되니까 오늘 저녁엔 뭐 먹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기대가 되네요.
가보자고요. 아, 너무 여기는 <clears throat> 시골도 아니고 도시인데 사람이 진짜 없어요. 예, 여기는 대학생들이 많은 그런 도시입니다. 여기는 1년에 100에서 200명 정도 우리나라에서 교환학생이 오고, 여기 대학교도 이렇게 100명에서 200명 서로 교환학생 이렇게 오는 곳입니다. <coughs> 어느 대학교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여기 지역 이름은 데브레첸입니다. 예, 아시는 분들은 있을 겁니다. 여기 교환학생 오셨던 분도 계시고 여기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예. 아, 좋아요. 아침에 이게 비가 오더니 이제 날씨가 좀 이게 개네요. 근데 내일 저녁에 또 비가 오고, 저 내일 4시에 기차를 끊었습니다. 4시 반. 4시 반에 이제 부다페스트로 넘어가기로 했고, 부다페스트에는 굉장히 싼 숙소들이 많습니다. 예, 한 7,800원, 막 8,000원짜리 숙소가 있어서 한번 부다페스트에서 한번 1,000원, 1,000원씩 올려가면서 비교를 할지 숙소를 여러 번 옮기면서 한번 비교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긴 진짜로 보시면 진짜로 너무 <laughs> 없습니다, 별게. 예, 이 친구도 그랬어요. 여기가 데브레첸이 여기 전 수도이고 해서, 근데 볼 게 진짜 없다고. 예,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쉬고 있습니다. 아, 저녁은 뭐 먹을지, 어제 먹었던 파스타를 못 보여드렸으니까 파스타를 사서 집에서 먹을지, 3,700원 정도 하는 파스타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먹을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이따가 고민 다 끝나면 알려드릴게요. 저는 친구가 이렇게 중국식 고기를 해준다 해서 고기를 샀습니다. 아, 이제 가는 길에 어제 먹었던 스파게티를 하나 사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떤 음식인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ke?
Coke.
아, yes. Thank you. 저희는 음식을 사다 보니까 좀 많이 사가지고 오늘 해먹기로 한 고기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기로 했습니다. 와, 이게 다 합쳐서 12,000원이에요. 12,000 몇백 원 할 거예요. 12,000원보단 조금 비싼데 그래도 너무 가성비 너무 좋죠. 피자 and 파스타. Good. 네, 저는 이제 안 먹고 올게요. 아, 오늘 완전히 배짱이 여행 제대로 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제대로 여행을 다시 시작해 볼게요. Yes.